노원구 하계동 우측으로 가면은 미아 사거리입니다. 저는 이제 공릉동 경춘선 숲길을 영상을 한번 찍도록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저기가 바로 서울 노원구 공릉동입니다. 반대편은 하계동이고 이쪽은 공릉동, 태릉이 있는 태릉선수촌, 그 다음에 육군사관학교, 태릉. 서울 중현초등학교네요. 자, 여기가 경춘선 숲길입니다. 살기 좋은 노원구 하계동, 공릉동. 와, 이게 야채를 재배를 하네. 자, 경춘선 춘천을 연결하는 기찻길입니다. 지금은 폐역입니다. 월계역에서 공릉동 도깨비시장, 경춘선 숲길. 와.
이런 이정표가 참 좋죠. 80km. 자, 여기는 동부 간선도로입니다. 의정부 가는 길. 자, 아름다운 서울 동부간선도로에서 의정부에서 가는 의정부 양주 포천.
완전 새끼 때부터 새로.
제가 살았던 동네입니다. 석관동. <laughs> 저쪽이 석관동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네요. 아, 경춘철교. 우치. 살기 좋은 노원구, 하계동, 공릉동. 아, 이 view를 보십시오. 아, 제가 여기 산책하러 자주 왔었습니다. 쉬는 날에. 아, 저기 아까 근영스파밸리에 목욕도 하고 여기 와서 산책하고 그렇게 한 10년을 서울에서 살았네요. 아, 저는 성북구 석관동, 장위동, 월곡동에서 살았습니다. 아, 한의원에서 한 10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자, 또 한번 자전거길.
아, 소나무의 숲길 멋지죠? 서울 사람들이 다른 타도시를 가지를 못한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문화와 또 이런 휴식 공간, 그리고 또 편리성, 그런 것 때문에 서울에 사는 거죠. 저는 근데 천만억 줘도 강남은 못 살겠습니다. <laughs> 천만금. 강남은 <laughs> 강남 분당은 영혼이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자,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죠. 지금은 오후 3시입니다. 자, 경춘 무궁화 경춘선 view를 한번 또 볼까요? 자, 경춘선 숲길 방문자 센터. 살기 좋은 경춘선입니다. 현장 민원실. 화장실이 멋지죠? 야, 민주당 노원갑 지역, 잘하고 계시네. 우원식 국회의원. 이야, 우원식 의원이 좋은 일 하시네. 이번에 우원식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까?
네네네.
와, 근데 이런 거는 처음 봅니다. 와.
이번에 되기 전부터 했는데.
아, 그래요?
4년.
아, 4년. 대단한 분이네, 우원식님. 와, 이게 이런 분이 정치인이 돼야 돼요.
거기도 했고 뭐 그랬는데 아무튼 오래됐어요.
예. 와, 이렇게 민원을 접수를 해가지고 현장에서, 와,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우원식 국회의원님 노고가 많으십니다.
많이 하세요. 여러 가지 일을.
관상도 과학이잖아요.
응.
좋잖아요. <laughs> 관상은 과학이다. <laughs> 수고하세요.
오래됐어요. 우리 지금 여기는 시구의원님.
아, 시구 의원님.
우원식 의원님은 이제 지금 저기 다른 데 있어.
시구 의원님. 저는 더불어민주당이에요.
아,
<laughs> 저는 더불어민주당이네요. <laughs> 신발도 민주당이네요.
예.
<laughs>
우리 시구 의원님들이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예, 매주.
예. 아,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계속 만들어 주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기는 서울 노원구 공릉동입니다. 제가 이제 다시 또 다른 지역을 또 옮겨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씨. 자, 정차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구부리면 됩니다. 아, 평화로운 도시입니다. 아, 곰돌이 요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화면이 잘 나오죠? 화면이 멋지죠? 아, 야, <laughs> 야, 경춘선 숲길을 끝이 없습니다. 저기 공릉동 끝까지 가는데 저쪽으로 가면은 그 카페가 있어요. 길가에. 와, 멋지죠? 어이구. 와, 이런 걸 또 참 그래도 도시에서 이렇게 딱 이런 걸 갖고 온 거 보면 정말 예술입니다. 와. 아.
경춘선 숲길 공원 터밭. 아, 이게 터밭이라 그러네. 이야, 경춘선 숲길 공원 텃밭. 아, 이렇게 물을 주고, <laughs> 와, 자녀들한테 이렇게 공부도 주고 자연 체험도 할 수 있고, 와, <laughs> 재밌겠습니다. <laughs> 이야, 채소 터밭입니다. 이야, 안녕하세요. 이야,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 상추 종류별로 많이 공부시켜 드렸죠. 이야, 이렇게 터밭을 가꾸라고 이렇게 저렇게 물을 주는데 계속 물을 주면 어떡하지? <laughs> 채소에 물을 보는 사람들마다. <laughs> 자, 저는 다시 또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누가요? <laughs> 국민이요. <laughs> 자, 구독, 좋아요는 알아서 하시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또 원자력 병원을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해보겠습니다.